다음 김예담 앞으로. 박수. 어떻게 이렇게 귀여운 사람 삼 학년 이 반의 김예담. 위 학생은 일 년 동안 같은 반 친구들, 특히 선웅이에게 부족함 없는 귀여움을 받았음에 그 고생을 헤아리는 마음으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 일.
이 번 김예고 학생 나와주세요. 이 학생은 일 년 동안 아름다운 눈으로 우리를 바라봐 주었기에 네, 미소로 쉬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 일. 오 번 스물이 나오상. 이 학생은 항시 밝은 미소로 다녀 동네 바보형이라는 별명까지 붙었음에도 매일 입고 다녔음에 이 상장을 수여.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 일. 다음 구 번 원종현.
네, 앞에 보시죠.
Thank you very 감사. 이 선생님은 지난 일 년 동안 삼 학년 이 반의 기둥으로서 학생들을 부족함 없이 챙겨주었음에 학생들의 마음을 대신하여 이 상장을 수여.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 일. 저희가 이제 단체 사진 찍어야 되거든요.
단체 사진.
둘이서 열심히 한번 광범위 상을 저희가 만들어 봤거든요.
와, 최영범 앞으로.
아.
아, 울상.
울상. 상.
이 학생은 갑작스러운 전학으로 인해 슬픈 눈물 관계 떠났지만 다시 돌아가기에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 일.
이상으로 졸업식, 졸업장.
자, 가운데 향해서 눈은 가운데를 바라봐야 돼요. 네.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웃으세요.
자, 하트 한 번, 하트 한 번, 하트, 뭐, 하트, 뭐, 어떻게 할래? 이거 할래요? 이거 할래요? 네. 그러니까 하트 하겠습니다. 네.
자, 하트 갑니다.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 또 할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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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한번 합시다. 화이팅 한번 합시다. 네, 화이팅. 전화번호 하나도 못 내니까 화이팅 한번.
하나, 둘, 셋. 파이팅!
하나, 둘, 셋. 제가 해드릴게요. 화이팅 한번 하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한번 하세요. 하나, 둘, 셋.
솔직히 말할게, 많이 기다려왔어. 너도 그랬을 거라 믿어. 오늘이 오길 매일같이 달력을 보면서 솔직히 나에게도 지금 이 순간은 꿈만 같아. 너와 함께라. 오늘을 위해 꽤 많은 걸 준비해왔어. All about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Now I come with me, take my hand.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기다려 기다려 This is our page. 기다려 기다려 our page. 솔직히 말할게, 지금이 오기까지 마냥 순탄하진 않았지. 오늘이 오길 나도 못 봐더라 기다렸어. 솔직히 나보다 더 네가 몇 배는 더 힘들었을 거라고 믿어. 오늘을 위해 그저 견뎌줘서 고마워. All about you and I. 다른 건 다 제쳐두고 Now I come with me, take my hand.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 너 밝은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Want you to come on out and have fun. Want us to have the time of our life. 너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 나에게 다 맡겨봐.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 기다려 E I E O, this is our page. E I E O, E I E O, our page.